오늘은 한국 야구의 전설 구대성 해설위원이 ABS, 즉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이 한국 야구를 망쳤다고 주장한 내용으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는 최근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한국 야구의 경쟁력 약화 문제에 대해 강력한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구대성은 한국 대표팀이 일본과의 경기에서 10연패를 기록하며 성적 부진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현재 한국 선수들이 ABS에 적합하도록 변화하고 있지만 이 시스템이 오히려 선수들의 기술적 한계를 부각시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구대성은 ABS에서는 제구력보다 무브먼트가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스피드와 무브먼트 간의 차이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문제를 지적하며 이러한 구조가 결국 타자들이 더 많은 안타를 기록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ABS의 적응 문제와 관련된 소문을 뒷받침하는 내용입니다. 그는 무브먼트를 강조하며 문동주 선수와 같은 잘 던지는 선수들의 공 던지기 메커니즘을 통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예시를 제시했습니다. 구대성은 자신이 경험한 호주리그에서의 퇴장 사건도 공개했습니다. 당시 심판의 판정이 불합리했다고 느껴 의도적으로 퇴장을 감수하고 행동에 나섰던 일화는 그의 열정을 더해줍니다. 이러한 경험이 한국 야구에도 큰 의미로 남기기를 바랍니다.